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봄이 오면 꼭 쳐주는 약재가 있어서 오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많은 분들이 분갈이를 하거나 정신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이 경칩입니다. 개구리가 깨어난다는 그런 경칩인데요. 날씨는 춥지만 화분 속에 잠자고 있던 뿌리가 어느 정도 깨어났을 거라고 생각을 해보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빠르게 분갈이를 해서 이 다육이가 빠르게 활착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그러면 무난하게 봄 성장하는 데 있어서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오늘은 어떤 약재를 쳐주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분갈이를 하면 이 약재를 굳이 쳐줄 필요성은 없습니다. 이 약재 같은 경우는 약재라기보다는 영양제에 가까운데요. 바로 칼슘제와 아토닉입니다. 아토닉 같은 경우는 식물 활성제로서 이제 뿌리 죽은 다육이도 살려낼 수 있다라는 마법의 물질이다 라고 말들을 많이 하는데요. 그렇지는 않고요. 뿌리가 건강해야지만 그것도 빠르게 약재를 흡수해서 이 성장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거지, 뿌리가 좋지 않은 데서 약재를 아무리 많이 살포를 한다 그래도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다육이 같은 경우는 결국은 죽음에 이르게 된다. 그렇지만 아토닉 스티뮬레이션 C 같은 그런 식물 활성제 같은 경우는 그런 죽음의 직전까지 가는 다육이들한테 생명을 불어넣을 수 있는 보조제적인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칼슘제 같은 경우는 뿌리 쪽에 확실히 큰 도움을 주는 것은 확실하다고 봅니다. 제가 몇 년간 사용을 했지만 쳐줄 때와 안 쳐줄 때의 느낌은 확실히 다릅니다. 그리고 물을 빨아들이는 속도 면에서도 아무래도 뿌리가 건강하다 보니까 빠르게 이 아이들이 수분을 끌어들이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봄, 가을, 그 다음에 겨울에 접어들기 전에 쳐주고요. 특히 봄에는 제가 많게는 두세 번을 쳐주는데 한 달에 한 번씩 쳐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쳐줄 때는 이 칼슘제 같은 경우는 뿌리 속에까지 이렇게 그 물이, 그러니까 칼슘제 물이 도달하지 않고 그냥 잎에 살짝 뿌려주기만 해도 되기 때문에 집에서는 이 분무기에다가 적절한 희석 비율에 맞춰 가지고 뿌려줘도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아토닉 같은 경우는 아토닉 같은 경우는 엽면 시비보다는 물을 주듯이 이렇게 흠뻑 줘야지만 효과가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이 약제를 칠 때는 뜨거운 낮 시간에 쳐주는 거는 지양해야 될 부분입니다. 이제 봄철 햇살이 겨울철 햇살과 완전 다릅니다. 특히 베란다에서 키우고 있던 분들 같은 경우는 창문으로 이렇게 투과되는 그런 빛의 양이 아주 약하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뜨거운 햇살에 노출되면 이 아이들이 화상을 입는데, 특히 이런 약을 치거나 아니면 영양제를 치고 그 약물이 이 생장점에 그대로 놔둘 경우 이 화상을 입거나 아니면 생장점 부분으로 해서 무름병이 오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아주 중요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약을 칠 때는 봄철에는 7시 정도만 되면 이렇게 환하기 때문에 한 두세 시간 이 약물에 이 아이들이 이제 어느 정도 노출되고 그 후에 이제 털어주셔도 되는데, 특히 약물 같은 경우는 자연스럽게 마르는 게 좋습니다. 특히 칼슘제 같은 경우도 자연스럽게 마르는 게 좋은데, 뜨거운 햇살에 혹시나 이 화상을 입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두세 시간, 특히 최소한 3시간 정도는 버틴 다음에 이 에어브러쉬를 통해서 약물을 털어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칼슘제나 아토닉 같은 경우는 햇살과 이렇게 마주쳐도 이렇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이 약제, 살충제나 살균제 같은 경우는 의외로 이 약해가 아주 많이 납니다. 특히 이 약으로 인해서 화상을 많이 입기 때문에 낮시간 아주 강한 햇살이 비추는 낮 시간을 피해서 약물을 투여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봄이 시작됐습니다. 봄이 시작됐기 때문에 분갈이를 한 대상은 빼고 분갈이를 안 한 그런 이제 다육이 같은 경우 어떤 식으로 약제를 살포하는지에 대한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칼슘제 같은 경우는 물에 잘 희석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페트병에 물을 넣고 이 칼슘제를 넣고 많이 흔드셔야지만 잘 녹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약제는 1mg입니다. 1mg 정도, 2리터에 1mg 정도 넣는데 많이 넣는 분들은 2mg까지도 넣어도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너무 과하게 주는 것보다는 안전하게 주는 게 낫다라는 생각에 저 같은 경우는 약 한 1mg을 줘서 희석을 해서 뿌려준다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수저 같은 경우는 검색을 해보면 약을 이렇게 적절하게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이런 재료들이 많기 때문에 구입을 해서 쓰신다 그러면 부담 없이 약을 적절한 양을 넣는데 큰 부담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약물이 한 1.5리터 정도 넣었는데, 약물이 한 1.5리터 정도 되면 어느 정도 양을 칠 수 있냐면, 대략 한 넓이가 2m 정도, 2m 정도 되고 화분 개수가 한 150개 정도는 충분히 칠 수 있기 때문에 가정에서 이 1.5리터나 2리터 용기에 하나 정도 희석을 해가지고 희석을 한다 그러면 충분히 추구도 남을 정도의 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칼슘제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관수를 주듯이 이렇게 치는 것보다는 엽면 시비로 쳐주는 게 오히려 효과가 좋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치는지 영상을 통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려줄 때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엽면 시비로 뿌려줍니다. 이렇게 막 많은 양의 관수를 할 필요성은 없기 때문에 이 정도 쳐준다 그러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잎에 약간 묻게 물방울에 맺힐 정도만 쳐줘도 충분히 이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과도하게 물을 주고 난 다음에 굳이 물을 또 대용으로 이렇게 많이 준다 그러면 오히려 봄철에 무름병으로 이렇게 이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어차피 이 영양제 같은 경우도 이 물에 희석을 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물의 비율이 그러니까 물을 주고 난 다음에 물의 비율을 또 높여서 또 준다 그러면 충분히 이 문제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아무래도 뿌리를 강화시켜주는 이 칼슘제라 그래도 과도한 수분일 경우, 수분을 주어줄 경우 뿌리가 이 실뿌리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 과습에 약하기 때문에 이 물을 주고 난 후에 어느 정도 마른 상태에서 이 칼슘제를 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칼슘제는 너무 많이 치는 것보다는 봄철 같은 경우는 이 장마가 올 때까지 한 두 번 정도 쳐준다 생각하고 쳐준다 그러면 아주 큰 효과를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갈이를 한 이 다육이 같은 경우는 칼슘제를 쳐주는 것보다는 분갈이를 하고 나서 한 달 정도 지나서 이렇게 쳐주는 게 이 다육이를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거고요. 이 칼슘제 또한 이 생장점에 물방울이 맺히면 햇빛이 투과되면서 이 돋보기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오히려 이 생장점 부분이 무를 수 있습니다. 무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쓰는 칼슘제 같은 경우는 애니뱀지라는 칼슘제인데 한 통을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한 통을 구입했는데 지금 몇 년째 사용하는데 유통기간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에 이 약을 바꿔볼까 하다가도 에이 한번 쳐보자 라는 생각에 계속 치고 있는데 그렇게 큰 문제는 없는 것으로 생각을 듭니다. 이게 왜냐하면 쳐주고 나서 이 효과적인 면이 떨어지면 바꿀 수밖에 없는데 그렇지 않는 거 보면 한 4, 5년은 충분히 쓰고 또 남지 싶은데 한 통에 뭐 만 얼마, 15,000원도 안 할 정도니까 효과적인 면을 따졌을 때는 아주 큰 도움을 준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처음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하나쯤 구입해서 이렇게 1년 내내 써도 충분히 남을 양이기 때문에 천연 영양제도 좋지만 이런 칼슘제를 하나 비치를 해서 주기적으로 준다 그러면 힘들지 않게 이 다육이를 키울 수 있지 싶습니다. 영상을 끝내려고 했는데 이 부분은 좀 참고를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서 쿠키 영상을 넣어봤는데요. 이 두들레아 같은 경우는 이 뽀얀 백분이 이제 살포시 이렇게 내려앉는데 이 백분이 지워질까봐 이 약재를 치지 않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 백분 같은 경우는 일조량, 그러니까 햇살이 6시간 이상만 비춰준다 그러면 언제든지 백분이 내려앉기 때문에 너무 지워질까 걱정이 돼가지고 특히 살충제 같은 경우는 이 진하게 쳐주셔야지만 효과가 있기 때문에 꼭 이 구석구석 다 쳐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특히 칼슘제 같은 경우는 마를 때까지 그냥 놔두셔도 이 두들레 같은 경우는 큰 문제가 생기지 않기 때문에 부담을 안 가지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지금 두들레아들이 참 예뻐지는 계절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특히 이 백분이 많이 생기는 이 계절에는 이 물과 아니면 이 습도 때문에 곰팡이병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살균제를 쳐줄 때는 꼭 이 마를 때까지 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진짜 마무리하겠습니다.